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라이징 유튜브 스타입니다. 이번엔 MBC 새 월화 특별기획 투깝스의 배우 조정석 혜리 씨가 남녀 주인공으로 확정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는 11월 방송될 투깝스는 뺀질이 사기꾼 영혼이 빙의된 강력계 형사와 핏속까지 까칠한 사회부 기자가 펼치는 판타지 수사 로맨스 드라마라고 하네요. 극중 조정석 씨는 강력반 형사 차동탁과 그의 몸에 빙의된 사기꾼 공수창으로 1인 2역을 소화할 예정이며, 혜리 씨는 잔악계나 특종만을 쫓는 악바리 근성의 사회부 신입 여기자 송지안 역을 맡았다고 합니다. 오현종 감독이 연출하고 변상순 작가가 집필을 맡은 드라마 투깝스 첫 방송은 11월이라고 합니다. 정말 기대되네요. 지금까지 라이징 유튜브 스타였습니다. 그럼 다음 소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